1월 30일 이녹스 첨단 소재 볼게요. 예, 이녹스 첨단 소재 뭔가 이름이 세련된 느낌을 주네요. 예, 이녹스로부터 인적 분할 2017년에 예, 고분자 합성 기술로 OLED 회로 반도체 패키지 소재 개발 제조. 한중 베트남에서 5개 종속기업 보유. 전세계 OLED 패널 제조사의 핵심 소재 공급. 예, 25년도 매출액도 증가하고 영업이익도 증가하고 당기 순이익도 19.7%나 증가했네요. 그동안 안 좋았나 보죠? <laughs> 그건 아니고. 얘는 뭐, 예, 꾸준하네요. 최근에 주가가, 예, 좀, 예, 지지부진했는데 갑자기 또 튀어올랐죠? 예, 갑자기 튀어오른 자리를 또 제가 캐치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여기 1월 12일 날 제가 발견을 딱 했잖아요. 예. 예. 보통 일봉이라고 표시하는데 예, 바닥에서 쌍바닥 나오면 이거 거의 100%예요. 100%. 1월 12일 날 요거. 예, 제가 발견을 딱 하고 거래량도 많아. 이거 확실해, 확실해. 예, 세력이 들어온 거야. 근데 이렇게 하고 바로 가면 좋은데 또 눌렀다 갔어. 예, 눌렀다가 다시 여기서 강한 반등 나왔죠. 저 이때 분석을 하고 꾸준히 또 팔로우 하겠죠? 이녹스 첨단 소재 1월 12일 날. 아예 제목을 대놓고 썼네. 1월 예, 여기 20일 날 상승 초입 해서 또 분석을 했습니다. 1월 20일. 예. 요때. 예. 그러니까 요걸 또 발견하고 요게. 아이고, 아이고, 이거는 제가 가는 커뮤니티고. 예, 저는 이제 월봉부터 봐죠. 월봉의 N자 흐름을 봤어요. N자. 예, 여기 지지선. 아직은 20선 아래 있지만, 예, N자. N자 보이세요? 이거? 아, 이거 마치 그 CT 찍은 거, <laughs> MRI 찍은 거 <laughs> 판독하는 것 마냥 보는, 예, 전문가한테만 보입니다. <laughs> 여기 지지선, 예, 골파기 후 지지선, 예, 딱히, 예, 이 지지선 아래로, 골파기 아래로 내려가지 않는 흐름이 보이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 거의 1년 가까이 이제 횡보한 거야, 이게. 다시 보여줄게요. 월봉, 예, 이게 딱, 이게 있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N자야, 이게. N자지. 일종의 N자, N자.
N자. 주봉, 예, 주봉, 예, 장기간 횡보한 거예요, 이게. 요때 좀, 예, 바닥 찍고. 요때부터 의미 있는, 예, 상승 흐름이 나왔는데 1월부터. 거의, 예, 1년 이상 횡보하면 거의 100%입니다. 예. 저 6개월도 보긴 하는데 6개월보다는 1년이 낫고 3개월보다는 6개월, 6개월보다는 1년이 낫더라. 상황이 3개월 만에 급 반전하지는 않아. 조금 이제 악화된 상황이 좀 멈추긴 하겠지만 6개월, 1년, 예, 하라고 멈추고 1년 이상 횡보를 해야 돼. 어떤 건 2년도 하는데. 자, 올라가죠? 예. 지금 따라잡으면 돼요? 제 방송 오래 보신 분들 항상 하는 말. 오죽하면 아래꼬리 달고 올라가겠어. 60분 봉 볼까요? 내려가려다가 <laughs> 다시 말아 올리는데 이것도 계속하면 힘들어요. 누군가 계속 끌고 가는데 세력이 이것도 어느 순간 되면 이제 힘듭니다. 더 던지고 이제 나오는 순간이 옵니다. 아직은, 예, 뭐 얘가 지금, 예, 코스닥 종목이죠. 지금 코스닥이 힘 좋잖아요. 아직은 끌고 가는데 조만간, 예, 좀 쉬지 않을까? 예, 잘하면 여기까지도 오를 수 있겠네요. 4만원. 쉬었다 가느냐 꺾었다 가느냐. 근데 지금 들어가긴 좀 애매하다는 얘기를 꼭 약 올리는 말을 하려고 하는 거죠. 그래도 내가 방법은 알려주잖아. 내 방송 오래 보면은, 예, 방법은 알아. 여기 이평선이 이렇게 모여 있잖아요. 이렇게. 예? 이 장기 이평선 있잖아요. 까만 선이 300일선이거든. 옆으로 이렇게 장기간 이렇게 옆으로 횡보하는 자리가 좋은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밤색, 갈색이 여기 이것도 옆으로 쫙 횡보했잖아요. 그러니까 장기간 장기 이평선이 옆으로 횡보할 때 좋아. 거기를 이제 장기간 횡보하고 그 자리를 뚫을 때가 좋더라. 단기적으로 이렇게 갑자기 이렇게 가는 건 아니고 이렇게 밟고 올라가야 돼. 여기는 여기가 출발인데 여기도 여기가 출발이긴 해. 근데 또 여기 출발은 또 여기야. 사실 난 또 60일선도 좋아요. 60일선 초록선. 초록선을 밟는 자리를 좋아해. 근데 밟고 하나 이거 밟았다고 할 수 없지. 여기가 밟았지. <laughs> 밟는 자리 여기. 이게 근데 헷갈려. 자꾸 오래 봐도 헷갈려.
근데 그걸 또 일일이 해석하긴 그렇고 크게 보세요. 크게 러프하게 대충 봐도 아, 이거 이 정도면 많이 떨어졌다 싶을 때 사면 되는 거지. 근데 또 이게 여기서도 아마 이 정도면 많이 떨어졌으니까 하고 샀던 사람들 많았을 것 같아. 예. 아니다 싶으면 또 던지고 다시 또 바닥 잡을 때 들어가는 방법이 있는데 그게 또 초보들은 쉽지 않죠. 그래서 저 같은 사람의 도움이 필요하다니까. 응? 네이버 오렌지주식 카페 가입하시면 바로바로 올라가는 종목 보여드려요. 오늘은 바이오 소형주, 조만간 슈팅 나올 바이오 소형주 분석했어요. 전력 관련주도 9시 11분에 올렸네. 어떤 종목인지 궁금하지 않아요? <laughs> 이상입니다.